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증례는 21살 남자에서 용혈성 빈혈, hemolytic anemia에 동반된 비장종대, 담낭결석, 총담관 확장 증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증례에 앞서 제가 하는 용초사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리고자 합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용초사는 2016년 1월부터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에서 시작했습니다. 2017년 8월부터는 이제 서울 서부역 맞은편 디오빌 오피스텔로 옮겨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16기 워크샵을 진행 중이고 11월 5일부터 11월 16일까지 제17기 용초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용초사는 2주에 걸쳐서 8차례 워크샵을 합니다. 17기는 지금 8명 정원에서 5명이 등록하셔가 3번 자리가 남았습니다. 지금 등록하면 용초사 제17기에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 2017년 마지막 용초사가 제18기입니다. 18기는 11월 25일부터 12월 8일까지 걸쳐서 8차례 걸쳐서 진행됩니다. 정원 8명인데 지금 2분이 등록하셔서 6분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 위해서 만든 강좌입니다. 실습 위주로 진행합니다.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한 반 정도가 개원이고 반 정도가 펠로우거나 봉직의 선생님입니다. 수준은 한 반 정도가 조금 하신 분이고 반 정도는 완전 초보가 됩니다. 선생님 중에서 한 분은 저한테 문의했습니다. 이 용초사의 과정을 마치면 어느 정도 실력이 될 거냐, 기대 효과가 될 정도냐. 사실 이건 뭐 일률적으로 말하기 어렵습니다만 제가 16개까지 진행한 느낌은 역시 조금 하신 분들은 조금 더 자신이 생겼다. 그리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초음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다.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용초사에 이렇게 빡빡한 일정을 하다 보면 개인적인 사정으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빠지면 18기에 17기에 빠지면 18기에 들으시면 되고 18기에 빠지시면 19기 계속해서 연결이 됩니다. 18기가 금년 마지막이고 19기는 내년 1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용초사 광고를 마치고 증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증례는 21세 남성이고 1년 전에 용혈성 빈혈로 진단돼가 그 당시에 또 담낭 결석도 동반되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추적 초음파 검사에서 저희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심하부 종단 스캔입니다. 좌측 간엽 stomach이죠. 뭐 이상 소견은 안 보입니다. 좌측 간엽이고 left hepatic vein S ligamentum venosum S1 여기 inferior vena cava입니다. S1, S2, S3 정상이고요. 좌측 간엽 외측 구역입니다. 심하부 횡단 스캔입니다. Ligamentum venosum left portal vein horizontal umbilical portion이 됩니다. 이건 subcostal 스캔이죠. GB wall이 약간 두꺼워져 있는데 이게 두꺼워졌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GB fossa에 fat이 많은 건지는 subcostal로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S1, S2, S3, S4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GB wall은 두께는 정상입니다. GB 내강에 특별한 결석은 보이지 않습니다. Left intrahepatic bile duct dilatation 되었습니다. Left portal vein의 horizontal umbilical portion입니다. GB고 여기에 결석이 보입니다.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left intrahepatic bile duct, right intrahepatic, right intrahepatic, left intrahepatic bile duct dilatation이 보입니다. Right liver죠. 여기 right liver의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 posterior portal vein입니다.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left hepatic vein이 보이고요. GB고 shadow를 동반하는 고에코 결석이 보입니다. Shadow를 동반한 고에코 결석 GB고 여기 extrahepatic bile duct가 11mm로 dilatation 되었습니다. Portal vein이죠. 쭉 따라가니까 뭐 안에 종괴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담낭에 결석이 보이고 담낭에 결석이 보입니다. Pancreas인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anterior superior, anterior inferior입니다. Right kidney 장축상, right hepatic vein입니다. Right kidney죠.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입니다. Right kidney 단축상 GB고요. Pancreas입니다. Head body죠. Pancreas body tail 쪽이고 pancreas의 심하부 종단상의 pancreas의 체부입니다. 요거는 neck이고 uncinate.
Pad proper입니다. Spleen이 splenomegaly가 있습니다. 장축이 16cm입니다. 이쪽도 swelling 되어 있죠. 그래서 요 길이가 11cm 이상 되면 splenomegaly로 판정을 합니다. Color Doppler의 spleen의 중간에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Left kidney 정상이고 left kidney 정상입니다. Urinary bladder고 밑에 여자분이시니 남자분이니까 prostate겠네요. 예, prostate. 예. 그래서 이 CBD가 dilatation 된 건 아마도 이 CBD stone이 생겨가 recurrent하게 CBD stone에 의해서 CBD dilatation이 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 hemolytic anemia에 동반된 splenomegaly, GB stone, intrahepatic, extrahepatic bile duct 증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 이렇게 제가 초음파 스캔법 그 동영상 강좌를 USB에 담아가 보내드립니다. 또 용초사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이 DVD 이 동영상 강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입니다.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연락하시면 동영상 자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든 동영상 자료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법에 대해서
배를 볼록하게 야 나와서 화면을 다시 배를 볼록하게 posterior superior 나오니까 자, 여기에 나왔죠. 야, 요겁니다. 자, 여기에 posterior에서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 갈라졌죠. 요 부분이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여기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6번이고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왜 superior는 횡격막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summarize를 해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사진하고 posterior inferior 보겠습니다. 자, posterior inferior probe를 자, 이 probe 위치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 posterior inferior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영상은 요렇게 pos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posterior superior를 보겠습니다. 자, probe 위치를 한번 봐주십시오.
배를 불룩하게 하면 probe를 조금 oblique하게 하고 좀 눕혀야 되죠. 자, 여기 보십시오. 눕히고 oblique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여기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요거는 6번이고 요거는 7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엔 hepatic vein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hepatic vein. 자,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hepatic vein freeze 했습니다. 자, hepatic vein을 볼 때는 probe를 많이 눕히게 되겠습니다. 눕히게 되면 횡격막이 보이고 이것이 middle hepatic vein, 여기가 right hepatic vein이 됩니다. Right hepatic. 그러면 middle hepatic vein left lobe와 right lobe를 나누고 right hepatic vein right lobe의 anterior과 posterior를 나눴습니다. 그러면 여기 anterior 중에서 이 부분은 anterior inferior입니다. 이 지금 보이는 portal vein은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anterior superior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을 경계로 이쪽은 anterior inferior, 이쪽은 anterior superior입니다. 횡격막 쪽이니까요. 여기는 왜 돼요? 이쪽은 posterior superior이고 이쪽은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 다음에 left hepatic vein을 한번 보겠습니다. Left hepatic vein probe를 한번 봐주십시오. Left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죠. 이동을 하면서 probe를 눕혀야 됩니다. 자, 보시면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꽉 눌렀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Left hepatic vein은 variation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는 보시면 middle hepatic vein, 여기 이제 middle hepatic vein, 여기 left hepatic vein, left hepatic vein이 요런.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강좌입니다. 제가 만든 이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동영상 강좌는 USB에 이어서 쌤들한테 드립니다. 우송료를 포함해서 33만원 됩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2-2089, ilbongkm hanmail.net로 연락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